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모든 욕심 다 버리고 모든 유혹
다 버리고
하나님께 달려갈래. 기쁨으로 달려갈래. 모든 욕심 다 버리고
하나님께 달려갈래.
두근두근 콩닥콩닥 떨려요.
사랑하는 예수님, 예수님 때문에 빵야!
친구들, 이번 찬양은 싱글벙글 찬양이에요. 우리 친구들 웃을 때 양볼에 보조개가 쏙 들어가는 친구 있나요? 혹은 웃을 때 눈이 반달 모양이 되는 친구가 있나요? 우리 함께 이번 찬양 부르면서 서로의 모습을 관찰해 보도록 해요. 율동 준비, 아멘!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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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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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샥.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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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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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친구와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싱글 랄랄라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랄랄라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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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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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샥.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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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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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친구를 간지럽혀요. 싱글 랄랄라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랄랄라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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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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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샥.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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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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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친구 꼭 안아주기. 안아주세요. 사랑해요. 싱글 랄랄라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랄랄라 벙글 싱글 벙글 해. 이번 찬양은 싹튼의 찬양입니다. 우리 4살 친구들 함께 열심히 해봐요. 율동 준비 아멘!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율동 준비 아멘! 주 예수를 찬양합시다. 무거운 짐 벗네 무거운 짐 벗네. 주 예수를 찬양합시다. 오 나의 가장 기쁜 날. 오 happy day 오 happy day 주 예수 오시네. 오 happy day 오 happy day 오 나의 가장 기쁜 날. 주 예수를 찬양합시다. 무거운 짐 벗네 무거운 짐 벗네. 주 예수를 찬양합시다.
오 나의 가장 기쁜 날. 오 happy day, 오 happy day, 주 예수 오시네. 오 happy day, 오 happy day, 오 나의 가장 기쁜 날.
8월 1일 유치부 주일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는 예배자입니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랑하는 마음으로 돌보아요입니다. 말씀 본문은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출애굽기 13장 21절 22절 말씀. 아멘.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잘 지냈나요? 네. 친구들 혹시 이렇게 예쁜 고양이 키워본 적 있나요? 너무너무 사랑스럽죠? 우리가 이렇게 예쁜 고양이를 잘 키우고 사랑해주는 경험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럼 혹시 이렇게 예쁜 강아지도 키워본 적 있나요? 네, 너무너무 사랑스럽죠. 이렇게 애완동물을 키울 때 우리는 어떻게 키웠나요? 그래요. 우리가 예쁜 고양이, 그 다음에 예쁜 강아지를 키우기 위해서는 예쁘다고 눈으로만 보는 것으로 예쁘게 건강하게 키울 수 없습니다. 우리는요, 강아지, 고양이 또 다른 동물들을 키울 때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돌봄으로 보살펴 주어야 해요. 먹을 것도 줘야 되고요. 그리고 아플 땐 병원에 데려가기도 하고요. 더운 날에는 씻겨주기도 해야 해요. 이처럼 강아지와 고양이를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돌보아주는 것을 돌봄이라고 합니다. 밥 주기, 산책 가기, 씻겨주기, 또 병원에 데려가주기, 이런 모든 것들을 해주는 것을 우리는 돌봄이라고 해요. 자, 그런데 친구들, 우리가 이렇게 강아지, 고양이, 애완동물을 사랑으로 돌봐주는데 우리를 돌봐주시는 분이 또 있지요? 누굴까요?
네, 맞아요. 엄마 아빠예요. 엄마 아빠가 우리를 돌봐주시지요. 안아주시고 놀아주시고 사랑으로 잘 키워주세요. 언제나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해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부모님입니다. 부모님이 없다면 우리는 건강하게 씩씩하게 자랄 수 없을 거예요. 우리는요, 우리를 돌봐주는 부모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잘 자랄 수 있답니다. 자, 그런데 유치부 친구들, 우리를 돌봐주시는 분이요, 또 있어요. 누가 계실까요? 우리를 돌봐주시는 분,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를 돌봐주시는 분이 계세요. 누구냐고요? 바로 하나님이시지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돌보아 주십니다. 엄마, 아빠가 할머니, 할아버지가 나를 돌봐주듯이 하나님은 우리를 돌봐주세요. 오늘 우리는 성경 말씀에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돌보아 주시는지를 배워볼 거예요. 8월 한 달 동안 돌봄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귀 쫑긋 세우고 오늘 말씀 잘 들어보도록 해요. 네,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 땅을 탈출했습니다. 하나님은요, 모세를 통해서 오랜 시간 동안 힘들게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을 탈출하게 하셨어요. 애굽 땅에서 탈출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로 들어갔습니다. 광야는요, 사람이 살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낮에는 햇볕이 쨍쨍하게 내려서 너무 덥고요. 밤에는 너무너무 추운 곳이 바로 광야예요. 엄마, 광야는 너무 더워요. 그리고 밤에는 너무 추워요. 맞아요, 엄마. 밤에는 춥고 낮에는 너무 덥고 그리고 우리에게 먹을 것도 없어요. 이렇게 아이들은 말했어요. 그 말을 들은 엄마는 대답했습니다. 걱정하지 마라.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아 주실 거야. 이렇게 말했지요. 자, 유치부 친구들, 정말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돌봐 주실까요? 돌봐 주실까요? 네, 맞아요. 돌봐 주십니다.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을 돌보아 주셨어요. 어떻게 돌봐주셨을까요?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말씀처럼 하나님은 낮에는 구름 기둥을 만들어서 따갑게 내리쬐는 햇볕을 가려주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시원한 구름 기둥 아래서 쉴 수 있었어요. 그리고 춥고 깜깜한 밤이 되면 커다란 불기둥을 만들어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해 주셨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춥고 깜깜한 밤에도 하나님이 돌봐주셔서 편안하고 안전하게 쉴 수 있었습니다. 광야 생활을 계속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을 것이 떨어졌을 때는 어땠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은 먹을 것이 떨어졌을 때 하나님께 불평했답니다. 자, 그럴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예전에 전도사님이 해주었던 말씀 기억나지요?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지요. 모세야, 내가 저녁에는 메추라기를 보내주겠다. 그것을 먹으렴. 그리고 아침에는 하얀 만나를 먹도록 하여라. 이렇게 하나님은 만나와 메추라기로 이스라엘 백성을 먹여주셨습니다. 돌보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전해준 말씀대로 아침엔 하얀 떡 같은 만나를 주어서 배부르게 먹을 수 있었고요. 고기가 먹고 싶었던 그때에는 저녁에 메추라기를 보내주셔서 맛있는 고기를 먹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맛있는 만나와 메추라기로 배부르게 먹여주셨어요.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돌봐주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 광야 생활이 정말 힘들었을 거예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했을 겁니다. 하나님이 돌보아 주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도 잘 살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돌봄은 누군가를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돌봐주는 것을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돌봐주신 것처럼 말이에요. 자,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만 돌보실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만 돌보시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 여기 우리 모두를 돌보아 주세요.
우리가 공부할 때도 하나님은 우리를 돌봐 주시고요. 우리가 아플 때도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으며 기뻐할 때도 하나님은 옆에서 돌보아 주시지요. 우리 엄마 아빠가 우리를 돌보실 때도 하나님은 그런 엄마 아빠를 돌보십니다. 우와. 우리가 힘들 때 우리를 안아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힘주시고 운전을 잘 못하는 우리 엄마를 위해서도 우리 옆에서 돌봐 주시지요. 이렇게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를 돌봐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나이가 먹어서 할머니, 할아버지가 됐을 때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우리 옆에 항상 예수님이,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해요. 자, 유치부 친구들, 그렇다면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들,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들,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들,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우리들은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는요, 다른 사람도 돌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은 우리는 친구들을 돌보아야 합니다. 어려운 사람을 돌보아야 합니다. 어려운 이웃을 도와줘야 합니다. 친구를 외면하지 않고 함께 놀아줘야 합니다. 그리고 동물을 사랑해야 하지요. 이렇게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돌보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돌봄을 받는 것처럼 누군가를 돌보기를 원하세요. 누군가를 위해서 아낌없이 나눠주기를 원하십니다. 나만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친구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돌보고 도와주고 사랑하는 사람으로 자라기를 원하십니다. 저 유치부 친구들, 그래요. 우리를 돌봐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그렇다면 우리도 누군가를 위해서 돌볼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마음은 바로 이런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도 그 사랑을 누군가에게 전해야 하지요.
유치부 친구들 잊지 말아요. 우리를 돌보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 친구들 나를 돌봐주시는 분이 누구이신지를 기억하고 우리도 그 돌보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사람으로 잘 자라도록 약속해요. 그래요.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다리, 기도손, 기도눈. 하나님 아빠 감사합니다. 우리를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하나님이 돌보시는 아들과 딸입니다. 코로나의 이 힘든 상황에서도 우리를 지키시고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가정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안전하게 하나님의 돌보심 가운데 자라게 해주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배드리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가정 되게 해주세요. 언제나 감사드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유치부 친구들 8월달 암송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빌립보서 2장 4절 말씀. 아멘. 네, 유치부 친구들 이번 주에 7월달 암송 말씀 보내준 친구들이 있어요. 레나와 황현우 어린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잠언 9장 10절 말씀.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잠언 9장 10절 말씀. 아멘.
우와, 너무 잘했죠? 다 같이 박수! 네, 잘했습니다. 8월 한 달 동안 하나님 말씀 외우며 자라는 우리 믿음의 친구들 되기로 약속해요. 자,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다리, 기도손, 기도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